아, 나 여기선 나 사이버에서는 난 바이어 사이버 바이어 사이버 바이. 남자 여자 가리지 않지.
뭐 로나님 뭐 하나? 조인 파티파인더.
오늘 아, 거기 가지 않나? 칼레오?
아, 칼리온 성 가시는구나. 아, 칼리온 성 한번 가긴 가야.
오, 버프 많이 쌓았다.
어제 그냥 그 사람이 없었다는 소리긴 하죠.
이제 우리 여기 제단 위주로 그냥 좀 로밍 해볼까요?
어떻게 보면.
지금. 예, 버프는 안 쌓아도 될 것 같아서.
주당 위주로 가면 될 것 같아.
사우스랑 사우스 갔다가 그 다음에 사우스 기준 웨스트에 있는 거.
네. 그래서 호감 가는 사람은 뭔데요? 가슴 큰 사람 아니 그게 아니 정답이 아니라고?
아, 그거 정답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부정을 할 수가 없어.
<laughs> 어? 가슴 2컵 되는 여자 있으면 호감 안 가?
그 로나님 뭐예요?
진정성 있는 사람이 다들 호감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. 뭘 하든지.
가슴은 진정성을 딱 표시해 주잖아.
팩트죠, 팩트.
진정성이 확실히 사람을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해주고 끌어당기는 힘이 있긴 한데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어.
그 서로의 이익이 맞을 때 진정성이 먹히는 거지.
그렇죠.
그게 또 예, 불편하게 작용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예를 들어 이제 제가 아내한테 알비온 같이 하자. 진정성 있게 나는 진짜 알비온 너무 재밌는데 같이 하자 그랬는데 아내는 관심 없으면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.
음. 그쵸. 그런 뭐 단순하게 보면
그럴 때는 자신의 가슴이 작진 않았나 생각해 봅시다 한번. <laughs> 스스로의 가슴이 작진 않았나 생각해 봅시다.
킹님 가슴 자신 있으신가 보네.
아니요, 저는 가슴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 네, 보스? 예. 저는 가슴 큰 사람만 만납니다.
상황에서는 뭐 자기랑 가치관이 다른 사람이랑 굳이 억지로 친해질 필요가 없긴 해. <laughs> 맞는 사람들끼리
음.
맞아, 맞아.
끈끈하게 얽히면 되지. 자기랑 생각이 다른 사람이랑 굳이
그 프라다 테스트라고 그 프라다를 즐겨 착용하는 동료에 대한 일을 같이 하고 싶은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별로 같이 하고 싶지 않다는 설문조사 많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음. 프라다가 그거 뭐냐 그 브랜드 프라다 말씀하신 어, 서로 팀워크가 안 맞나.
명품, 명품. 예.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하면은 어 맞아 정확해요. 유능해 보이긴 한데 그 사람이 더 뭔가 명품을 하고 이러면은 외적으로 좀 더 유능해 보이는 효과는 있는데 반대로 이제 에고가 높아서 협력 프로젝트 같은 거 할 때 조금 협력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내가 실수를 했을 때 저 사람이 좀 뭔가 깐깐하게 할 것 같다. 그런 이미지 때문에 같이 일하고 싶진 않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술 쪽이 좀 그럴 수가 있는 게 불명확해요. 뭐 일이 잘 됐다 안 됐다가 내가 볼 땐 잘한 것 같은데 저 상사는 이런 사람 병신 같다고 얘기하고 <laughs> 또 말하는 것도 또 세잖아요.
아, 그렇죠. 맞아.
예술하는 사람들.
아,
뭐 자기가 답인 것처럼
워딩 진짜 세죠 진짜.
어.
예, 워딩이 세니까
워딩 진짜 세요. 예.
그 진짜 안 맞는 사람이랑 하기가 빡센데 근데
한국 쪽만 그래요? 아니면 인터내셔널인가요?
전부 전체적으로 그래요.
다 그래요. 독일
예.
저 독일 사람들이랑 일을 좀 해 봤는데 독일이 오히려 더 심해요. 예.
아, 진짜요?
예. 거기 또 술 문화도 미쳤고 저기 조금
어, contact north 바돈.
Conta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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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ntact.
예.
오늘 왔던 길로, 왔던 길로,
네.
아니, 그냥 여기서 받아요.
왔던 길로.
레터 레터 레 예. 아 안 좋아, 안 좋아.
뭐 안 좋아.
이거 안 좋아.
그냥 빼요, 그냥 빼요, 그냥 빼요, 그냥 빼요. 왔던 길로.
아니, 저기서 받으면 되는데.
쭉 빼요.
쭉 빼, 쭉 빼, 쭉 빼.
아,
아 이제 실수 잘못했
이제 delay하고, delay하고.
하나만 이제 안정 어느 정도 됐어요?
한 번 더. 아, 오케이.
보셔도 돼, 보셔도 돼. 저도 저항이 있어 가지고 하나 더. 네. 힐 드릴게요. 괜찮아요.
nice stun. Nice.
나이스. 잘 됐.
힐 밴 묻어 가지고 괜찮아.
음.
지웠어요?
오케이.
음. 나이스.
뒷방.
아까는.